어떤 사람이 여짜오되 주여 구원을 받은 자가 적으니이까? 그들에게 이르시되 제자들은 구원을 받는 자가 적냐고 질문한다. 그러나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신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들어가기를 구하여도 못하는 자가 많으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고 하신다. 그만큼 쉽지 않은 길이기에 힘쓰라고 하신 것이다. 좁은 길로 가게 해달라고 구해도 못하는 자가 많다고 하신다. 왜일까? 우리는 세상에 속해 있고 세상 문화와 가치관에 젖어 살았기 때문에 그것을 버리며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 진리를 쫓는다는 것은 쉽지 않은 일이다. 그래서 의심과 두려움은 성화에 있어 가장 큰 걸림돌이 된다. 믿지 않으니 행동할 수 없고 두렵기 때문에 주저주저하게 되니 좁은 길을 갈 수가 없다. 사랑하고 아끼던 것을 어떻게 버리겠는가? 더 가지고 싶고 더 먹고 싶고 더 마시고 싶은 정욕을 내려놓기가 쉽지 않다. 화려한 볼거리, 즐길거리를 두고 구별된, 구별된 삶을 산다는 것은 진리에 목숨을 걸지 않는 이상 행할 수 없다. 갈급하지 않고서는 행할 수 없는 것이 신앙생활이다. 세상 문화가 너무 즐겁고 재미난데 어떻게 그것과 구별된 삶을 살겠는가? 자라오면서 습관처럼 굳어져 버린 것을 누가 힘써 부인하며 살고자 하겠는가? 자아 때문에, 자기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돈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순종하지 못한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믿고 따른다는 것은 결단과 순종이 필수이기 때문에 의심이나 두려움이 더 크게 다가오면 순종할 수가 없다. 그래서 구해도 못하는 자가 많다고 말씀하신다. 오죽했으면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따르라고 하셨겠는가. 자기를 포기하면서까지 진리를 사랑하지 않고서는 마음 다해 뜻을 다해 목숨을 다해 힘을 다해 주님을 사랑하지 않으면 십자가의 도를 쫓기가 힘든 것이다. 그러니 많은 자들이 좁은 길이 아닌 쉽고 편한 넓은 길을 선택하며 사는 이유이다. 로마서 팔 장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다. 육신을 따르지 않고 그 영을 따라 행하는 우리에게 율법의 요구가 이루어지게 하신다고 말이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하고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한다고 말씀한다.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할 때 좁은 길을 끝까지 완주할 수 있다. 자기를 부인하지 않고 말씀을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면 결국 넓은 길로 갈 수밖에 없다. 진리를 따르고자 하는 영의 눈이 열려야 좁은 길을 따라 걸을 수 있고 보는 눈, 듣는 귀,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그 길을 걸어갈 수 있다. 집주인이 일어나 문을 한번 닫은 후에 너희가 밖에 서서 문을 두드리며 주여 열어주소서 하면 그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너희가 어디로서 온 자인지 알지 못하노라.
항상 우리 앞에는 선택의 길이 있다. 성령님을 따라 좁은 길을 걸을 것인지 아니면 쉽고 편한 넓은 길을 선택할 것인가. 선택에 대한 책임은 각자에게 있다. 구원의 문은 항상 열려있는 게 아니라고 말씀하신다. 문이 닫힌 후에 주여 주여 열어주소서 할 때 주님은 나는 너희가 어디에서 왔는지 알지 못한다. 나는 너희를 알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실 거라고 경고한다. 이에 비유로 말씀하시되 한 사람이 포도원에 무화과 나무를 심은 것이 있더니 와서 그 열매를 구하였으나 얻지 못한지라. 포도원지기가 이르되 내가 삼 년을 와서 이 무화과 나무에서 열매를 구하되 얻지 못하니 찍어버리라. 어찌 땅만 버리게 하겠느냐. 밭주인은 포도원지기에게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얻기 원했지만 삼 년이 되었음에도 열매를 얻지 못했다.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삼 년이면 충분히 맺을 수 있는 기간이다. 그럼에도 열매가 맺히지 않으니 찍어버린다고 말씀하고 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인이여 금년에도 그대로 두소서. 내가 두루 파고 거름을 주리니. 포도원 지기는 주인에게 한 번 더 기회를 달라고 사정한다. 열심히 가꿔볼 테니 좀 더 기다려달라고 간구한다. 이후에 만일 열매가 열면 좋거니와 그렇지 않으면 찍어버리소서 하였다 하시니라. 열매 맺는 시기가 지났지만 삼 년이 지나도록 열매를 맺지 못하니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은혜를 얻게 된다. 사람마다 성장 속도가 다르기 때문일 것이다. 하나님의 자비하심을 느끼게 된다. 기회를 주셨음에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면 찍어버리신다고 말씀하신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열매다. 오래 참음에도 기간이 있기 때문에 회개에 합당한 열매는 반드시 맺어야 한다. 또한 이 비유를 통해 주님의 오래 참음과 자비, 은혜와 긍휼을 충분히 주고 계신다는 것을 교훈하고 있다. 모든 일에는 때와 기한이 있다. 나중에 후회하지 말고 지금 힘들더라도 좁은 길을 선택해서 걷는 지혜가 있어야겠다. 열매 맺는 삶을 살도록 힘써 믿음을 지키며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겠다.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여 자신을 낮추는 겸손함을 가져야겠다. 그러한 저와, 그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보세요. 감사합니다.